백구십칠 쪽에 기본 문제를 보십시다. 이거를 내가 해줄게.
다요?
다 해주길 원해?
네.
예.
정말?
네.
예.
그럼 니네가 유죄를 하는 건데?
아, 네. No, man. Oh my god.
뭐 무슨 수학학원에서 영어를 쓰고 그래?
You,
<laughs> 기죽일라 그래?
You the only one.
기죽일라 그래? X equal, 나도 영어로만 다 해야지. X equal root 쓰리 플러스 root 투, y equal root 쓰리 마이너스 root 투. Understand?
<laughs> 간.
구하여라? 안 되는 건 그냥 말 없이. 어? 어? 어허? 어허? 자, 여기다가 x, y 자리에다가 이 값들을 무식하게 때려 넣으면
안 돼요.
안 돼요.
저거야 고수.
안 되는 거 아니야.
네.
되는 거야.
안 돼.
니네가 잘못 알고 있는 거야. 안 되는 게 아니야. 자, 이게, 이게 교육이 잘못됐다는 거야.
아, 네?
음,
영박이랑 싶습니다.
영박이는 저는 해주시고.
이해는 대통령이 욕하지 마.
네.
나도 나중에 대통령 할 거야.
영박이는 못하는
이렇게 계산해도 돼. 안 되는 거 전혀 아니야.
근데 힘들, 힘들어요.
그게 핵심이야. 어, 이렇게 계산하면 오래 걸리고 계산도 많고 힘들고 배고프고, 어, 계산이 많다는 건 시간도 많이 걸리지만 실수 확률도 높고, 결정적으로 그 말을 모두 함축해서 표현하면 비효율적이다 라고 하지.
힘들다. 어지럽고.
풀이 방식으로 맞기는 맞지만 틀린 건 아니지만 비효율적이다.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마라 라는 거야. 안 돼요 라든가 틀려요 라는 거는 아니야. 절대로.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. 그게 아니라 좀 더 효율적인 방식을 찾아보자 라고 해서 이걸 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여기에다가 아이디어를 맞추는 거야. 무슨 뜻이냐? 딱 모양을 관찰했을 때, 나는 관찰이라는 얘기를 참 많이 하지. 모양을 관찰했을 때 아싸, x 더하기 y가 깔끔해져.
차고
맞아? 더하면 이 루트 삼이야.
네.
X 빼기 y도 깔끔해져.
이 루트 이.
루트
x랑 y를 곱해도 깔끔해져.
오, 일,
와, 완벽하시네요.
예. 그렇다면 x, y로 표현돼 있지만 어쨌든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 모양으로 만드는 게 훨씬 낫겠다라는 거야.
아! 오, 그러면은, 어,
x, y를 다 따로따로 단독으로 계산하지 말고 이 형태를 만들면 좋겠구나야. 계산이 단순해지겠구나야.
삼십육 마이너스 삼십일,
그러므로 여기는 이런 형태들로 만들기 위해서 삼 엑스제곱 플러스 와이제곱으로 묶어주고 이렇게. 근데 엑스와이라는 건 이미 단순한 형태가 돼 있으니까 얘는 가만두고 이놈을 바꾸는 거지. 삼에다가 x 더하기 y 제곱 빼기 이엑스와이 이렇게.
그럴 수 있지.
그러면 삼에다가 x 더하기 y가 얼마다? 이거다. 이 루트 삼의 제곱 빼기 이건 뭐더라? 이고 빼기 오. 그러면은 사, 삼은 십이, 십, 삼십 빼기 오, 이십오. 됐지?
네.
음, 이런 식으로 하자는 거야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 계산해 놓은 요 녀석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할 거야.
다 풀어주실 거예요?
다? 다는 아니지.
바꿔주시면 고맙습니다.
괄호 이 번, 삼 번만 하는 거지. 유제는 니네가 해야지.
이제 여섯, 일곱 개를 다요?
설마. x 사승 더하기 x제곱 y제곱 더하기 y 사승. 봅시다. 어쨌든 요 형태들로 만들고 싶어. 그렇다면은 왠지, 왠지 이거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제곱에서 x제곱 y제곱을 빼준 형태가 나올 것 같고, 그렇다면 x 더하기 y제곱에서 이엑스와이를 뺀 게 이거니까 그거에 제곱을 하고, 요 녀석은 엑스와이의 제곱으로 생각을 하고, 어쨌든 이 주어진 녀석을 요것들로 변형해 가는 거야. 그 다음에 숫자를 대입하면 끝난다. 사, 삼, 십이 빼기 이 제곱 빼기 일 제곱 해서 백에서 일 빼니까 구십구. 이거 엑스와이를 그냥 대입해서 계산한다 그러면은 네 줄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네 페이지는 걸릴 거야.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세요.
그렇게 하면 안 돼요가 아니야. 그렇게 하지 마세요야.
마세요.
어. 밥을 먹는데 밥알을 한 톨 한 톨 먹으면 안 돼요?
하지 마세요.
어, 되긴 돼. 근데 엄마한테 야단 맞으니까 그러지 마세요야. 그치? 그 한 톨 한 톨 먹다 보면은 다 먹는, 다 먹을 때쯤 되면 저녁 먹을 때가 돼. 저녁 다 먹을 때쯤 되면은 잘 때가 돼. 그러진 마세요. 삼 번 x제곱 더하기 일분의 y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일분의 x. 으, 이거 xy가 따로따로 놀고 있으니까 어쨌든 이런 형태들로 만들기 위해서 통분을 합시다. 그럼 이쪽은 y, 어? 모양 기분 나쁜데? y 세제곱 더하기 y 더하기 x 세제곱 더하기 x. 아, 되는구나. 그러면 분모는 x제곱 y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일이고, 분자가 x세제곱과 y세제곱을 얘네 둘을 모아주고 더하기 x 더하기 y를 또 모아주고, 그러면 x 더하기 y라는 모양은 아까 있었지. 얘도 바꿀 수가 있고, 얘네는 바꾸, 좀 아까 해봐서 익숙하고, 그러므로 얘는, 얘는 x 더하기 y 제곱 빼기 이엑스와이고 더하기 일이고 더하기 xy 제곱이고, 분자는 얘는 그냥 가만두고 얘는 건드리지 말고 요놈만, 이게 뭐더라? x 더하기 y 에다가 x제곱 빼기 xy 맞나? 맞니?
음.
음, 얘는 됐고 얘만 또 한번 정리하면 되겠지? 적당히 정리해서 숫자 대입을 하면 끝난다. 유제에서 음, 음, 음.
일 번
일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.
일, 이, 삼, 육?
음, 그렇게 해봅시다.